자, 파일 이름을 우리가 정하죠. 파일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어, 문제번호가 피 육구십이 번이니까 구십이로 정하겠습니다. 단위계는 엠케이에스 단위로 할까요? 엠케이에스 단위계. 미터 킬로그램 second입니다. Gravity 방향은 마이너스 Y 방향 디폴트로 쓰겠습니다. 오케이. 자, 실행하면 창이 뜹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자, 먼저 안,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슬라이더가 움직이는 ground body 형상 한 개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요. 자, 그라운드를 한 개, ground edit 창으로 들어가서 박스를 한 개 실행하겠습니다. 박스. 자, point point depth를 이용해서요. 자, 밑에 있는 그라운드 형상을 한 개 만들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팔사, 영. 자, 이 점과 영, 마이너스 영 점 구, 영. 그리고 어디 있는가 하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그 다음에 폭은 영 점 오 정도로 하겠습니다. Depth는 어, 여기다가 커서가 안 들어갔네. 영 점 오로 하겠습니다. 영 점 오 엔터 치면 되죠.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졌습니까? 자, 엑스와이. 예. 자, 이렇게 우리가 그라운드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그라운드죠. 자, exit를 통해서 ground edit 창으로 해서 벗어나겠습니다. 빠지겠습니다. 자, 다 됐으면 이제 이 점이 O점이니까 오에이 body를 한 개 만들겠습니다. 뭐로? 뭐 링크를 이용해서 만들죠. Point point depth 이용해서요. 자, 영, 영, 영에서 얼마였습니까? 영 점 사였죠? 영 점 사, 영. Depth는 얼마입니까? Depth는 영 점 영삼으로 하겠습니다. 영 점 영삼. 엔터. 다 됐으면 더블 클릭을 통해서 수정하죠. 마우스 오른쪽 property 전부 다 영 점 영삼 이걸 복사해서 영 점 영삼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시작점과 끝점 맞습니까? 자, apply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 점에다 마크를 한 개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래야 좀 모델링 할 때 다른 시작할 때 편하겠죠. 자, 이게 영 점 사, 영, 영이었죠? 자, 마크를 한 개 찍었습니다. 됐습니까? 자, exit. 자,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자, 이제 다시 링크를 사용해서 링크 에이비를 만들겠습니다. 이 점과 영 점 사, 영, 영에서 이게 영, 마이너스 영 점 이, 영 점 팔, 영이었죠. 이 점이죠. 맞습니까? 자, 이 점. 맞죠? 예, 맞습니다. 폭은 영 점 영삼 하겠습니다. 영 점 영삼. 자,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수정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property 이용해서 수정.
자, 전부 다 depth 길이만큼 그냥 간단하게 영 점 영삼으로 하겠습니다. 영 점 영삼으로. 됐습니까? 자, apply 해보시면 수정이 되겠죠? 자, 오케이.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마크를 한 개 찍어 놓겠습니다. 영, 마이너스 영 점 이 콤마 마이너스 영 점 팔이죠. 이 점이 마크. 자, 이 점 있습니까? 마크를 한 개 찍어 놓겠습니다. 됐습니까? 다 됐으면 exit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진 것 같네요. 자, 이것은, 아, 이것을 그냥 오에이니까, 링크 오에이니까 rename 시켜서 오에이로 하겠습니다. 오에이. 자, 이 body는, 이 body는 링크 에이비 body죠. 에이비라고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에 롤러를 대신해서 roller body라는 게 만들죠. 그러니까 원으로, 원으로 안 만들고 그냥 박스라는 게 만들겠습니다. 박스로. 뭐 굳이 뭐 이런 걸 해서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박스 한 개 만들겠습니다. 박스 형, 어, 크기를 아까 한번 측정을 했었죠. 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측정하면, 네. Point point depth 이용해서요. 어, 크기가 데이터가 없네요. 여기 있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이오, 칸마, 마이너스 영 점 팔사, 칸마 제로. 네, 영 점 이, 마이너스 영 점 이오, 마이너스 영 점 팔사, 제로. 오케이. 마이너스 영 점 일오, 칸마, 마이너스 영 점 칠육, 칸마 제로. 네, 됐습니다. 또, depth는 영 점 영삼 하겠습니다. 영 점 영삼. 자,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것은 마우스 오른쪽 property 질량을 한번, 질량을 굉장히 작게 하겠습니다. user input으로 질량은 얼마 정도 할까요? 영 점 영영, 영, 영 점 영영일로 하겠습니다. 영 점 영영일. 나머지는 삼성호다고 뭐, 그건 두면 되겠죠. 실제 mass를 굉장히 작게 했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질량을 안 넣네요. 이거 질량, 이것은 이름 바꾸, 이름부터 바꾸겠습니다. 롤러로. 자, 롤러로 바꿨습니다. 자, 이것의 mass는 얼마입니까? Property. 자, user input. 십 킬로그램이죠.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입니다. 맞습니까? 십 킬로그램이고요. 아이엑스엑스는 작게 하겠습니다. 영 점 일. 뭐 이것도 대략, 대략 한 영 점 일 정도로 작게 하죠. 이것은 얼마입니까? 영 점 팔. 예, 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뭐 영 점 일 정도로 작게, 회전 관성은 가능하면 다른 건 다 무시할 수 있도록 이 아이제트만 뭐 중요하니까 여기서는요. 오케이. 자, 이제 다 들어갔네요.
맞습니까? 아, 이제는 물체 모델은 다 끝났기 때문에 회전 조인트 모델 하면 되겠네요. 자, revolute joint 하면 됩니다. 자, 그라운드하고 이 오에이 body 사이에는 이 점에서, 맞습니까? Revolute joint죠. 자, 다시 오에이 body와 자, 에이비 body는 이 점에서, 다시 에이비 body와 roller body는 이 점에서 회전 조인트를 가지죠. 마지막으로 roller body가 이제 이동을 하려면 병진 조인트가 있어야 됩니다. 자, ground body하고 roller body 사이는 이 점에서 이, 자, 이 방향으로 병진 조인트를 가집니까? 예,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설정이 됐습니까? 자, 이젠 다 된 것 같은데 이것의 질량은 우리가 언급하지 않았죠. 질량이 얼마 정도인가 한번 봅시다. 뭐 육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솔직히는 여기다가 저희들이 motion을 주게, 줘야 되죠. 얼마입니까? 사 점 오 radian per sec로 어느 방향? 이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죠? 오메가 equal 사 점 오 radian per sec로 사 점 오입니다. Radian per sec로 회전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저, 이 값이 motion을 주면 이것은 결국은 질량의 영향을 받지 않죠. 예, 그렇습니다. 때문에 질량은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motion 주도록 하겠습니다. 회전 조인트 다시 이쪽에 revolute joint를 잡아서 마우스 오른쪽 property 하면 되죠. 자, 그 조인트의 motion, include motion 선택하면 됩니다. 자, motion 들어가겠습니다. 자, standard motion이고요. Velocity입니까? Velocity. 각속도입니다. 우리가 회전 조인트를 선택했을 때 velocity 하면 각속도고요. 병진 조인트를 선택해서 velocity 하면 이 병진 방향 속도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아무것도 없으니까 만들겠습니다. 자, 생성해야 되겠죠? Create 하겠습니다. 자, 사 점 오인데 방향이 마이너스 Z 방향이죠. 때문에 마이너스를 줘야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점 오. 오케이. 됐습니까? 자, 마이너스 사 점 오 들어가 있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오케이 하면, 자, 이와 같이 motion이 생성이 됩니다. motion이 생성됐죠? 자, 다 됐으면, 뭐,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아마. 저장을 하겠습니다. Save 하고요. 자, 원래 이름 그대로 save 하겠습니다. 저장. 됐습니까? 자, 저장이 됐고요. 어, 이제 한 개 하겠습니다. 이제 simulation 하면 되겠네요. simulation은 T equal 여기서 수평 상태일 때 이것을 보는 거기 때문에 무엇을 봅니까? 이것이 반력을 계산하는 것이 목적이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서 이 반력이 얼마 정도 되는가, 이것을 우리가 계산해야 되죠. 이것을 봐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보죠? 자, 여기 병진 조인트를 보시면 병진 조인트의 X 방향의 reaction force는 생기지 않죠. 왜냐하면 어떤 힘이 걸리면 X 방향으로 미끄러져 버리는 것인데 Y 방향으로는 못 움직이도록 어떤 reaction force가 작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병진 조인트, 병진 조인트의 Y 방향 reaction force를 찍어보면 반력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겠죠. 자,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대략 한 시간은 영 점 일 초만 하겠습니다. 영 점 일 초. Time step은 한 오백 할까요? 오백.
자, 중력값은 얼마입니까? 구 점 팔일. 자, 이론에서 계산한 값하고 똑같이 맞춰야 비교할 수 있겠죠. 구 점 팔일. 자, 파라미터 값은 minimum step size를 마이너스 삼승오다로 할 거고요. 디에이에스에스엘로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제 simulation을 하면 simulation이 수행이 됩니다. 금방 끝났네요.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예, 움직이는 거 볼 수 있죠. 잠시만요. 너무 느리니까 빠르게 하겠습니다. 자, 회전합니까? 영 점 일 초만 돌렸으니까 이만큼입니다. 영 점 일 초만. 자, 영 점 일 초만 돌렸으니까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맞습니까? 네. 정확하게 아마 simulation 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우리가 plot을 통해서 한번, 음, 비교해 보겠습니다. X축의 좌표는 시간에 대해서 디폴트로 두겠습니다. 자, Y축. Y축의 좌표는 조인트, 병진 조인트의 어떤 방향입니까? 병진 조인트의 Y 방향 reaction force를 찍어보면 되죠. Y 방향. 병진 조인트의 Y 방향 reaction force를 찍어보면 됩니다. 자, 이걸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됐습니까? 더블 클릭하면, 자, 이제 힘이 나왔습니다. 얼마입니까? 힘이, 어, 한번 보겠습니다. T equal 제로일 때 값을 비교해보면 되니까, T equal 제로일 때, 자, 얼마입니까? 삼십육 점 삼팔 나옵니다. 삼십육 점 삼팔. 맞습니까? reaction force가. 자, 한번 보시면, 이론값에도 정확하게 삼십육 점 삼팔로 우리가 계산됐네요. 이론값도 역시 삼십육 점 삼팔로 계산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값이 나왔네요. 그죠? 자, 그러면 X방향에 대해서 한번 찍어볼까요? X방향 나올까요? 자, X방향, 잠시 닫고요. X방향이 나올 거예요, 이거. 한번 더블 클릭해 보면 X방향은 어, 어디 갔습니까? 아, 여기 밑에 깔렸네요. 제로입니다. 제로 맞습니까? 다시 한번 볼까요? Clear all 시키고요. X방향 제로입니까? Z방향도 제로입니다. 그죠? 예, 제로 맞습니다. Z방향, X방향 지금 제로죠. Y 방향만 가집니다. Y 방향만. 맞습니까? 예. 아마 여러분 중에는 어떤 사람은 마이너스 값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마이너스 얼마 이렇게 반대로 저하고 대칭, 이 X축 대칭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을 건데요. 그거는 선택할 때 저는 그라운드를 선택하고 두 번째를 이제 그 roller body를 선택했거든요. 이것의 선택 순서에 따라서 뭐 부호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동일하게 모델링 해보시고 실제로 같은 값이 나오는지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